라붐이 해체설 보도 이후 단체 스케줄을 소화하고 있다. 지난 11일 스타뉴스는 라붐이 8월을 끝으로 해체한다라고 단독 보도했다. 해당 매체는 라붐 소속사 인터파크 뮤직플러스는 인터파크의 자회사로 야놀자에서 인터파크 인수 후 매니지먼트 운영 의사가 없어 라붐은 해체 수순을 밟게 된다라고 설명했다. 이와 관련 인터파크 뮤직플러스 측은 이날 톱스타뉴스에 확실하게 나온 입장이 없다라고 말을 아꼈다. 3일 후인 14일 라붐은 온라인으로 진행된 어썸플라이 NFT 페스티벌 2022에 출연했다. 이날 라붐은 키스키스, 아로아로, 휘휘, 상상 더하기까지 4곡을 선보였다. 라붐 공식 트위터에도 생중계로 함께해준 라떼 고마워요. 키스키스 아로아로 휘휘 상상 더하기까지 함께해서 더욱 행복했던 일요일이 마무리. 라떼 힘받고 내일도 파이팅이라는 글과 함께 라붐의 단체 사진이 공개됐다. 이에 팬들은 해체설에 대한 공식 입장을 요구했으나 6일째에도 공식 입장은 발표되지 않은 상황이다. 소연, 진예, 해인, 솔빈으로 구성된 라붐은 지난 2014년 8월 데뷔한 8년차 걸그룹이다. 지난 2017년 11월에는 유리가 탈퇴했으며 지난해 9월에는 리더 유정이 계약 만료로 인해 탈퇴했다. 4인 체제로 재정비한 라붐은 지난해 9월 인터파크 자회사인 인터파크 뮤직 플러스로 소속사를 옮겨 활동을 펼치고 있다. 소연은 MBC 놀면 뭐하니 의 WSG 워너비 멤버로 발탁돼 활동했으며 솔빈은 TVN 군대수리가, 해인은 웹예능 내일은 투자왕 MC, 진해는 MBC 에브리온 다시 첫사랑 MC, TVN 군대수리가 등 다양한 프로그램에 출연했다. 오는 28일 데뷔 8주년을 앞두고 있는 가운데 팬들의 걱정과 우려는 늘어만 가고 있다. 김유진 기자 리포터의 탑스타노즈.co.kr 뉴스를 무단으로 유튜브 영상을 제작하는 것을 금지합니다. 발견 즉시 민형사상 제소합니다. GT.